치과 2개 입점 가능. 분양 사기친 의사입니다. 의사. 예. 설명 한번 들어보죠. 개원 의사에게 분양 사기를 친 60대 의사예요. 자, 여기 기사가 하나 있는데 건물에 치과 2개가 가능하다고 개원 의사를 등쳤어요. 예? 누가? 60대 의사가요. 그래서 집행유예를 맞은 건데 요 내용을 조금 좀 자세히 짚고 넘어갈게요. 2004년에 경기도 광주의 한 건물에 안과를 개업하겠다고 5층에 이제 사무실 계약한 이 사기친 사람 A씨 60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한참이 지나가지고 2018년에 치과를 개업하려는 B씨가 이 건물에 같은 건물에 치과가 있는데 개원해도 되느냐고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상가 얼마든지 중복된 업종이 입점할 수 있다, 운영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치과 의사는, B씨 치과 의사는 임대차 보증금 5천만 원을 지불하고 치과를 개설한 겁니다. 자, 요 내용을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좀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경기도 광주 5층짜리 건물에서 안과를 하고 있는 60대 A씨가 있어요. 예, 이 사람이 이제 사기친 거예요. 2004년부터 안과를 했으니까 꽤 오랫동안 했죠. 참고로 이 5층짜리 건물은 의사들 위주로 의원들이 많이 입점된 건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치과 오픈을 하고 싶은 치과 의사인 B씨가 이 건물에 입점하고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 치과 의원이 이미 있음에도 입점을 해도 되냐고 물어본 겁니다. 정확하게요. 누구한테요? 이 사기친 안과 의사 A한테요. A는 5층에서 안과를 이제 하고 있는데 세대로 운영하는 이 A는요, 자기 자리에 안과 업종이 들어와야 함에도 시침이 뚝 떼고 당근이죠 라고 치과가 들어와도 된다고 대답한 겁니다. 꼬신 거죠. 그래서 치과 의사 B씨는 A 말만 믿고 이 A 자리 5층 안과 자리에 복수의 치과 임대차 계약을 한 겁니다. 예. B씨에게 영업금지 가처분 신청을 한 기존의 치과 의사입니다. 예, 영업 못하게 한 거죠. 새로운 치과 의사한테요. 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B씨가 치과를 새로 열자 기존에 개원한 치과에서 B씨를 상대로 영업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이걸 받아들였고, 재판부는 이 사건 임대차 계약 체결 이후 이해 관계자 사이의 법적 분쟁으로 피해자는 기존 임차인이죠. 경제적 손실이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제 한 건데, 자, 생각해 보세요.
이미 치과가 있어요. 이미 치과가 있는데 B씨가 치과를 새롭게 또 계약하면 기존 치과 병원에서 당연히 난리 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누가 가만히 있겠어요? 결국 이렇게 난리가 나서 기존 치과에서 새로운 치과 의사 B씨에게 민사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법원에서는 당연히 B, 새로운 치과 의사에게 꺼지라고 기존 치과 의사 손을 들어준 겁니다. 새롭게 입점한 치과 의사 B씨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자, 이 B씨, 새로운 B씨 치과 의사, 새로운 치과 의사 계약한 사무실은요, 여기가 해당 건물은요, 병원이나 의원이 여러 개 입점돼 있기 때문에 이제 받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중복 입장이 불가능하게 된 상태예요. 예, 처음에는 우후죽순이 있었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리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기친 A씨는 이를 알리지 않고 B씨에게 치과 개업이 가능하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들여다보죠. 사건의 요지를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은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법원은요, 병원이 중복 입점이 불가능한 건물을 A가 치과의사, 새로운 치과의사 B씨에게 치과 개업이 가능하다고 뻥을 친 겁니다. 아니, 난리 날 게 뻔한 상황인데 이 60대 의사, 안과 의사거든요. 왜 거짓말했을까요? 이거는 A가 빨리 빠져나가고 싶어서 그런 거죠. 빨리. 5층 자기 자리는 안과 아니면 입점할 수 없는 걸 뻔히 알면서 치과를 이 양반이 본인이 직접 입점시켰어요. 이건 손으로 하늘을 가는 바보도 아니고서야 왜 이렇게 사기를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안과 의사라는 분이요. 이거 100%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부동산 사기 사건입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기친 A씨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사기 혐의로 기소돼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개월을 선고받았어요. 예. 여러분, 재판부는요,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준 점, 아마 이거 잠깐만, 이거 오타 같은데 2개월이 아니라 아마 2년 아닌가 싶어요. 예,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선고받은 것 같아요. 정정할게요. 재판부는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준 점, 그리고 범죄 전력이 없는 점, 초범인 점 참작해서 이렇게 이제 집행유예 나왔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어쨌든 팽당한 새로운 치과 의사는 당연히 엄청 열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치과 의사 B씨는 자기한테 사기친 안과 의사를 상대로 형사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A 말만 믿고 치과를 오픈했고, 그 과정에서 각종 인테리어 비용이 뭐 병원 장비, 기구, 뭐 비용 이런 게 엄청나게 많이 들어서 손해봤을 게 불보듯 뻔하지 않습니까?
사기친 A 안과 의사는 치과 의사에게 보증금을 돌려줘서 그나마 집행유예 판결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마도 치과 의사 B는요, 자기에게 사기친 A에게 민사소송도 또 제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각해보세요. 개업한 치과 의사 B는 시간적 손해, 경제적 손해, 정신적 손해까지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민사소송까지 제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이 A한테 당한 B 치과 의사는 시간적, 정신적, 경제적 손해보상을 받는다 해도 절대로 만족할 만한 보상을 받지 못할 겁니다. 따라서 첫째도 둘째도 조심하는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파트와 달리 상가는 상가끼리 정해놓은 규약들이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하기 전에 규약까지 확인하고 계약하는 습관을 이번 사건을 보고 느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